화요일날 초강승부 드렸는데 당연히 적중했습니다. 야구 엘지 승에다가 농구 소노. 소노는 특히 대역전승에서 더 기분 좋습니다. 자, 초강승부 드렸어요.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 드렸고, 예, 하루에 최소 삼백에서 많게는 육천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 드렸습니다. 자, 야구 엘지 승, 고양 소노 농구 경기 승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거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고 과탑이었어요. 일 등. 옛날에 수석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료를 받아보신 분들은 단순히 만족하는 게 아니라 기절을 하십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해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제 진정성을 다 알아봅니다. 전 아쉬울 게 없습니다. 예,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 경기 분석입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란, 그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셔도 됩니다. 자, 아스널하고 레알 경기입니다. 이건 레알 마드리드 프렌을 가야죠. 일단 기본적으로 선수들 몸값이나 퀄리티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그리고 공격진, 음, 공격진에서 특히 공격 자원에서 아스널은 부상 자원이 많고 레알 마드리드는 쓸 수 있는 공격 자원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전반 후반 선수 교체를 잘해주면서 공격 자원의 풀 파워를 끌어낼 수 있으면 이건 레알 마드리드가 적어도 프렌을 해줄 수 있다. 아무리 원정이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아스널의 공격 자원들이 날카로움을 많이 잃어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하고 인터밀란 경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영상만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영상은 그냥 핵심만 대충 이야기해주고 치웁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이렇게 차원이 다른 데이터를 받아보셔야 돼요. 또 간단하게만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음, 잠시만요. 이렇게 좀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근거자료, 전 양아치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언더, 누구 오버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근거자료 확실하게 드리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적을 전공했고 과탑이라 그랬죠. 일 등. 그래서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 자료도 다 드리고 이게 백 배짜리 초고배당 비롯해서 다양한 고배당도 드린다는 거. 최근에 월드컵 예선 경기 스코어까지 정확하게 다 맞췄습니다. 그 사람 전 세계에서 저 하나밖에 없어요. 대한민국 연속 무승부, 그 다음에 일본 이 점차 승리, 호주 몇 대 몇으로 이기는지 스코어까지 정확하게 맞춘 사람 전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예, 다 인증 있어요. 적중 인증샷 그대로 다 있으니까 예, 못 믿겠으면 지난 영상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자, 뮌헨하고 인터밀란 경기인데요. 인테르라고 써있지만 인터밀란이 더 정확한 편입니다. 자, 이건 바이에른 뮌헨 승 가야죠. 솔직히 수비는 인터밀란이 훨씬 좋지만 이거 홈발이 큽니다. 특히 챔스 같은 경우에는 홈발이 엄청나게 커요. 인터밀란이 바이에른 뮌헨보다 강한 거는 수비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공격은 바이에른 뮌헨이 앞서 있고요. 무시알라, 선, 무시알라 선수가 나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뭐 케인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게 아니라면은 공격 차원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보셔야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
자, 엠엘비 메이저리그 미국 야구라고 해도 됩니다. 자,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틀란타랑 필라델피아 경기인데 이건 필라델피아 역배승 가겠습니다. 이게 왜 역배인지 의문입니다. 선발 싸움에서 상대가 안 됩니다. 선발 휠러 선수가 나오는데 필라델피아 선발이 애틀란타 선발보다 한 세 배는 더 좋은 선발입니다. 그리고 빠따도 애틀란타보다 필라델피아가 훨씬 좋고요. 이거는 단순히 애틀란타가 홈이라는 이점 하나 때문에 역배를 필라한테 줬는데 이거는 물론 뭐 애틀란타가 이길 수도 있겠죠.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하지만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 예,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는 재테크 마인드를 알려드려요. 수학적인 베팅 비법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백 번 중에 백 번 다 필라델피아를 찍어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꼴찌예요, 꼴찌. 이 이유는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자, 이 전 세계 이백삼 개 나라가 있는데 꼴찌예요, 배당이. 예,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피를 빨아먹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거나 아니면 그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에게 분석표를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 일희일비하게 되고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생 밑바닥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평생 적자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재테크 마인드를 배우시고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그거 아니면 절대로 답 없다는 거 분명하게 강조드립니다. 이건 필라델피아 승 가시면 되고요. 자, 피츠버그랑 세인트 루이스 경기입니다. 이건 세인트 루이스의 선발인 그레이드 선수도 잘하긴 하지만 피츠 선발로 스킨스 선수가 나옵니다. 스킨스는 뭐 지금 엠엘비에서 가장 잘 던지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어, 좋은 투수입니다. 이거는 선발에서도 피츠버그가 확실하게 앞서 있고요. 피츠버그의 빠따가 세인트 루이스의 빠따랑 비슷하긴 한데 중요한 건 큰 차이가 나는 게 불펜. 예, 불펜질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세인트 루이스의 선발인 그레이 선수가 한 칠 이닝 이상 던져주지 못하는 이상 이거는 피츠버그 승리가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펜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야, 디트로이트랑 뉴욕 양키스 경기인데요. 이건 승패 가시면 바보입니다. 이거는 디트로이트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오버. 선발 둘 다 사람 세기가 아닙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칠 점 오라는 기준점이 이상해요. 말도 안 되는 기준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뉴욕 양키스는 어뢰 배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확실히 장타력이 증가했죠. 남들과는 다른 어뢰 배트로 확실하게 팀 타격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전세계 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하고 있고요. 전세계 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뭐 오늘도 당연히 적중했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화요일인데 오늘도 당연히 깔끔하게 적중했습니다. 엘지 승, 고양 소노 승, 초강승부 드렸어요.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하루에 최소 삼천에서 많게는 육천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 집문서 배팅이라고도 합니다. 당연히 먹었고요. 자, 피닉스 선즈랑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경기인데요. 이거는 뻔하죠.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일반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피닉스는 듀란트가 장기 결장으로 이제 부상 때문에 빠진 이후로 그냥 마테이가 갔습니다. 확실한 득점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사실 부커도 아니고 듀란트 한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확실한 득점원인 듀란트 선수가 빠진 이상 어, 피닉스는 일단 당분간 계속 반대 가시면 되겠습니다. 탱킹팀을 상대하지 않은 이상 피닉스는 계속 반대 가시면 되겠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승 가시면 되고요. 자, 오클라호마인데요. 이거 원래는 십삼, 제가 패키지 분들한테 자료 드릴 때는 십삼 점 오였는데 십사 점 오로 기준점이 변했습니다. 십삼 점 오 기준이라면 이건 마엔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십사 점 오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이거는 자, 엘에이 레이커스를 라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라리 이 경기 버리고 다음 댈러스전을 잡기 위해서 모든 전을 뺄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준점 무시 마인이 원래 맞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발송 드릴 때는 십삼 점 오로 발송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마인이 조금 더 유력해 보입니다. 라리 주전을 싹 다 뺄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